안녕하세요. 선생님 클라쓰의 수학 익힘 풀이 시간입니다. 오늘은 수학 2학기 1단원 수의 범위와 어림하기, 이상과 이하를 알아볼까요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6쪽, 7쪽입니다. 1번 문제는 중기내반 학생들의 키를 보고 물음에 답하는 문제입니다. 키가 145cm와 같거나 큰 학생은 145.0cm인 준기, 159.0cm인 은서, 163.5cm인 나린, 155.2cm인 상철입니다. 키가 145cm 이상인 수는 145와 같거나 큰 수이므로 마찬가지로 준기, 은서, 나린, 상철을 적어줄 수 있습니다. 2번 문제는 몸무게가 47kg 이하인 학생의 몸무게를 모두 써보는 문제입니다. 47 이하인 수는 47과 같거나 작은 수이므로 연수, 서윤, 정인의 몸무게인 47.0kg, 46.7kg, 44.0kg을 적어주면 됩니다. 3번 문제는 25 이상인 수의 동그라미표, 25 이하인 수의 세모표하는 문제입니다. 이상인 수는 25와 같거나 큰 수이므로 25, 26, 27, 28의 동그라미, 25 이하인 수는 25와 같거나 작은 수이므로 25, 24, 23, 22에 세모표합니다. 4번 문제는 수직선의 12 이상인 수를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12 이상인 수는 12와 같거나 큰 수이므로 12를 포함한다는 의미에서 속이 채워진 동그라미로 표시하고 다음과 같이 범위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5번 문제는 가족 중에서 투표할 수 있는 사람을 모두 써보는 문제입니다. 19 이상인 수는 19와 같거나 큰 수이므로 가족 중 투표할 수 있는 사람은 만 49세인 아버지, 만 71세인 할머니, 만 19세인 형입니다. 6번 문제는 놀이기구를 탈 수 있는 학생의 이름을 모두 써보는 문제입니다. 이 놀이기구는 키 140cm 이하인 학생만 탈 수 있습니다. 140 이하는 140과 같거나 작은 수이므로 이 놀이기구를 탈 수 있는 사람은 130cm인 미경, 123.5cm인 이현, 140cm인 준영입니다. 오늘도 선생님 클래스와 함께하는 즐거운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문제를 혼자 다시 풀어보면서 복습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